쏘카 핸들러 서비스는 시간 날 때 언제든 참여할 수 있는 자유로운 부업입니다. 고객이 이용한 차량을 쏘카존으로 옮기는 업무는 반차, 쏘카존에서 고객 요청 장소로 차량을 전달하는 업무는 배차라고 불립니다. 배차 서비스를 잡았고 차량은 아반떼 N입니다. 차량 인수 전 운전석 앞범퍼부터 뒷범퍼까지, 조수석 앞범퍼부터 뒷범퍼까지 총 네 방향에서 사진을 촬영합니다. 외관에 흠집이나 손상 여부가 있는지 꼼꼼히 확인한 후 이상이 보이는 부분은 반드시 촬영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뒤탈이 없습니다. 차량 외관의 스크래치, 찍힘, 파손 여부를 확인할 경우 반드시 반드시 찍어야 합니다. 저의 경우 앞전 말씀드린 대로 네 군데 방향을 꼼꼼히 찍는 편이에요. 이제 내부 사진도 혹시 몰라 찍어줍니다. 통상적으로 내부 사진은 차를 반납할 때 찍습니다. 하지만 차가 더러울 수도 흡연의 흔적이 있을 수 있으니 저는 찍는 편입니다. 꼼꼼히 촬영해줍니다. 혹시 몰라 뒷좌석 옷 찍어줍니다. 일전에 성인용품도 발견되고 속옷도 발견되고 이상한 사람들이 더러 아주 가끔 있습니다. 미세 스크래치가 있어서 혹시 몰라 근접 사진으로 증빙 남길라고 저는 찍어뒀습니다. 생각해보니 아반떼엔 트렁크는 한 번도 열어본 기억이 없어서 한번 열어봤습니다. 생각보다 아반떼엔 트렁크 널찍하고 좋더군요. 자, 이제 전부 확인했으면 출발. 반납지 도착했으면 주유량 보이게 정면, 그리고 주변을 사진을 잘 찍습니다. 주유량이 너무 없으면 페널티를 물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배차일 때는 오십 퍼센트 이상, 반차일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 주유하는 편입니다. 사실 근데 반차일 때는 크게 페널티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요. 혹시 더러운 게 있으면 대충 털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반납 때도 운전석, 조수석 양쪽 모두 앞범퍼부터 뒷범퍼까지 촬영합니다. 반드시 하셔야 해요. 앞전과 똑같다고 앞엔 찍었으니까 귀찮아. 그러다 누가 차량 흠집이라도 내면 덤탱이를 쓸 수가 있어요. 사진으로 증빙을 남겨야 합니다. 꼼꼼히 네 방향 사진을 잘 나오게 촬영합니다. 운동 겸 근거리라면 충분히 할만합니다. 다만 당장 돈이 급한 경우라면 다른 일을 추천합니다. 사실 일거리도 많지가 않고 경쟁이 너무 치열하거든요. 운전에 자신있고 운전을 좋아하는 분들 취미로는 정말 할만합니다. 운전이나 걷기를 좋아하는 분들께는 가볍게 병행하기 좋은 부업입니다. 시간 날 때 짬짬이 하면 되니까요. 반납 사진을 마지막으로 찍어줍니다. 위치를 상세히 기록 정확히 반납해야 차를 쓰실 분들이 편하게 찾을 수 있겠죠. 쏘카는 고객에게 부름 서비스 비용으로 일만 구천구백 원을 받지만 실제 핸들러에게 배정되는 건 대부분 사천 팔천 원 선에서 금방 소진됩니다.
최저시급 맞추기도 쉽지 않고 경기 영향인지 고객 수도 전보다 줄어든 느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틈틈이 시간 날 때 가볍게 할 일을 찾으신다면 한 번쯤은 추천드릴 만합니다.